지난 21일 광주 동구 장애인 복지관 후원사인 이장호 영화 아카데미 최기조 대표의 주선으로 평소 사회적 약자를 위해 봉사활동을 해오던 지역 독지가 이완규 씨의 장애인 및 불우청소년 장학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는 독지가 이완규 씨와 동구복지관 김영기 관장, 사단법인 빛남영화공동체 최기조 운영이사와 오연유 운영위원이 함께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며 평소 장애인 기부에 관심이 있었던 기부자 이완규 씨는 개인의 작은 성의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사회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그 장애인들에 대한 이런 생각은 늘 갖고 있었습니다만 생각뿐이지 어떻게 실천으로 옮기기에 상당히 어려웠고요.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고 저도 어떻게 동참을 좀 해보자고 적지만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후원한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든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들의 꿈을 찾기 위해서 도와주신 걸로 알고 더욱 동구장애인 복지관은 장애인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한편 동구 장애인 복지관은 인간 존중의 정신과 사랑의 실천으로 지난 2014년 동구 백석로 198번 길에 문을 열고 장애인 복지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에 뜻을 함께한 사단법인 빛남영화공동체와 이장호 영화감독은 2016년부터 기업 후원 물품 지원과 복지관의 여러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